오늘 제가 나눌 것은 하우스홀드 골드인데 이분 스티브 프라이스 이분이 저자이신데 이분은 가정에서 지출을 소득으로 바꾸는 방법에 대한 것을 이 책에서는 다루고 있습니다. 가정 속에 숨겨진 금맥이라는 부재료 제목이 있고요. 돈은 결국 큰 시장에서 버는 것인데 그 큰 시장은 가정에 있는 용품, 가정용품, 우리가 흔히 쓰는 가정용품이라고 합니다. 좀 전에 리사 사장님이 Anyway Money에 대해서 다 말씀하셨으니까 이 부분은 제가 뺄게요. 이 책에서 제시하는 것은 실제로 우리가 이제 단순하게 소비하는 소비 제품이 큰 부를 창출하는 금맥이 된다라는 것을 이 책에서 소개하고 있습니다. 모두가 구매할 수밖에 없는 일상용품을 기반으로 해서 부를 창출할 수 있는데 이것이 한 달에 우리가 500불에서 1000불 이상의 그것들을 사기 위해서 쓰는 그 비용을 가지고 수입을 창출할 수 있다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성공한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사실만을 가지고 따른대요. 그런데 금맥을 찾는 캘리포니아에 있는 그 골드러시 세대들처럼 카지노나 그 복권 뭐 이런 거에서 그 부자가 될 확률은 1%밖에 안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전 세계 인구가 100이라고 하면 그 100사람이 모두 100%가 다 같이 소비해서 가정용품을 구매하는데 이것이 우리가 확실한 자산으로 만들 수 있는 그런 기회라고 얘기하고, 그리고 우리가 뭐 자동차나 집같이 그런 것들을 자산으로 생각을 하는데 가정용품도 자산이 될 수 있다고 그것을 잘 활용하라고 이야기하고 있고요. 살아가면서 꼭 필요한 가정용품들이 수익으로 창출할 수 있다라고 강력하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미국 가정에서 일상적인 생활용품을 구매하는데 지출 비용이 770불 정도 소비를 한대요. 그런데 1년으로 따지게 되면 9,250불인데 이것이 시장이 1조억이 넘는데 이 기회를 잡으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장에서는 그 두 가지 예를 들었는데 그 골드러시로 인해서 그 안에서 부자가 된 샘 브레넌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이 샘 브레넌이 어떤 것을 했냐면 골드러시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금맥을 찾아서 헤매고 그리고 죽어가고 그리고 망하고 있을 때 이 샘 브레넌은 그 속에서 그 사람들이 필요한 서비스와 그 필요한 생활용품들을 공급을 하면서 진정한 승리자가 됐다라는 얘기고, 또 하나는 아프리카의 가난한 농부의 그러니까 그 다이아몬드를 찾아서 평생을 헤매다가 나중에는 집에 와서 그 죽음을 맞이하는데 그 아프리카의 가난한 농부의 그 가족들을 위로하기 위해서 어떤 목사님이 가셨는데 그곳에 그 벽난로 위에 이상한 돌이 있어서 그것을 어디에서 났냐고 물어봤더니 밭에 있는 것을 찾아서 거기다 놨다고 얘기를 하는데 옆에 있는 것을 찾지 못한 그 가난한 농부에 대한 그 어리석음을 보여주는 좋은 예였어요. 그래서 이 작가는 왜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꿈을 이루지 못하고 새길로 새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뒤에서 계속 얘기를 하면서 이들을 21세기 바보들의 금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스텔스 그 폭격기에 대해서 이 스텔스의 자산에 대한 건데 스텔스 폭격기인데 이것은 집채만큼 큰 폭격기인데 이렇게 큰 폭격기임에도 불구하고 이 레이더망에 걸리지를 않는데요. 그런데 집안에 가득 채우고 있는 자산의 가치를 수만 달러에 이르는데도 사람들은 대부분 그것을 알아채지 못해서 이것을 스텔스 자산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매일매일 쓰는 그 세제가 소량이면서 싼 가격인데도 이것이 부를 축적하는 그런 도구가 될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데 10불짜리 세제를 미국의 전체 가정에서 소비할 경우 1년에 50억 달러의 그 매출이 이른다고 합니다. 그런데 미국인이 전 세계의 6%밖에 차지하지 않는데 그것이 50억 달러의 지출을 일으키는데 그러면 전 세계 인구가 다 쓴다고 하면 엄청난 그 시장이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고요. 그리고 스텔스 자산을 살펴보게 되면 지금 우리가 앞에 볼 수 있는 가정에서 쓰는 거실과 주방에 있고 또 침실, 화장실에서 쓰고 부엌에서 쓰고 또한 차고에서 쓰는 모든 일상용품들이 다 그 자산이 될 수 있다는 것을 풀어놓은 책에 있는 그것을 캡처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100세 시대라 100세 시대고 많은 사람들이 오래오래 살고 있는데 이 트렌드를 잘 읽고 그래서 그 고령화에 맞춰서 노화 방지 제품과 뭐 주름 개선 제품 그리고 건강하게 오래 살 수 있는 그런 건강 제품과 그리고 성인병을 예방할 수 있는 천연 건강 보조 식품에 눈을 뜨게 되면 그것이 다 부와 연관된다고 이야기하고 있고 미국에서는 벌써 비타민과 미네랄이 생필품으로 들어가는데 그 시장이 1조 원이 넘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쇼핑을 소매점에 들어가서 쇼핑을 할 때는 누군가가 당신의 가정용품에 손을 대서 그것을 가져갈 수 있도록 허락한다고 여기서는 예를 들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쉽게 쇼핑할 때 우리가 자발적으로 누군가에게 가정용품의 금강을 캐가라고 이렇게 문을 심지어 열어놓는다고 이야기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 월마트 같은 데서 쇼핑하는 사람들이 제일 돈이 많이 필요한데 그 돈이 되는 자산인 그 쇼핑을 부자인 월마트에 가서 이렇게 자산을 보태주고 있다라고. 그래서 금을 캐내지 않는 그거가 너무 의아하다고 이렇게 작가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두 가지 의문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 월마트의 그 월튼은 어떻게 부자가 되었는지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데 골드러시의 그 소매상인 샘 브랜넌처럼 그 서비스나 그리고 일상생활에 필요한 우리가 매일매일 쓰는 anyway money에 들어가는 그 모든 것들을 시급해서 공급을 해줬기 때문에 부자가 되었다고 이야기하고 있고, 또 하나는 두 번째는 윌튼가는 이미 부자인데 왜 사람들은 그들을 더 부자로 만들어주고 있는가에 대해서 얘기하는데 샘 윌튼은 가정용품에 금강이 숨어 있다는 사실을 보았고 그것을 현명하게 지속적으로 공급했기 때문에 그것이 수입이 입증된 큰 성공 사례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큰 것이고 우리가 이 가정생활용품을 금으로, 그러니까 현금으로 자산으로 바꿔야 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이죠. 우리가 그 월마트가 싸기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가는데 10불, 대부분 10불짜리의 물건을 40% 할인된 가격에 6불에 살 수 있는데 이 물건을 사게 되면 우리는 그 월튼가에게 6불을 보태주고 그리고 그 우리는 그만큼 가난해진다고, 6불만큼 가난해진다고 이 저자는 얘기하고 있고, 그리고 그 월마트는 나와 내가 알고 있는 친구들 그리고 친척들의 금강을 소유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무엇이 문제인가를 우리한테 question을 주고 있어요. 그런데 이제 만약에 우리한테 그런 경비가 들지 않고 월마트처럼 상품과 서비스를 공급한다면 어떻게 하겠는가라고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소매점에 가는 이유가 소매점에서 <clears throat> 우리가 필요한 제품들을 서비스와 공급을 해주기 때문에 우리가 가는데, 우리는 그 소매할 사람이, 그 판매하는 사람이 필요해서 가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그런데 이제 우리가 더 잘할 수 있는 것은 좀 전에 리사 사장님이 얘기한 것처럼 공급 업체와 이렇게 직거래를 해서 그래서 좋은 제품을 할인된 가격에 사고 또한 환불 또한 그 회사에서 다 해주고, 그리고 다른 사람과 그 내가 썼던 것들을 가정용품들을 금강의 개념을 공유하면서 그걸 share하다 보면 회사로부터 커미션과 보너스를 받는데 그것을 우리가 더 잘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막대한 투자가 필요 없는데 Anyway Money에 집중하라고 했는데, 이것은 뉴스킨을 얘기하는 것처럼 프랜차이즈를 하게 되면 여러 가지 가입비나 그리고 매장 임대료, 제품을 구입해야 되고 또한 광고도 해야 되고 직원도 채용해야 되고, 그런데 그 많은 것들이 수익이 보장이 안 된다는 그런 것이 있는데, 가정용품은 어차피 우리가 쓰는 제품이기 때문에 <clears throat> 생필품이라 추가적으로 드는 비용이 거의 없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참여할 것인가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캐시백 플랜인데 그것은 할인이나 리베이트 방식으로 현금으로 돌려받는 시스템이고요. 또 하나는 cash flow plan인데 정기적으로 구매하는 소비자들, 그러니까 뉴스킨으로 말하면 ADR customer 같은 그런 다른 가정과 공유를 함으로써 현금을 벌어들이고 구매가 일어나면 그걸로 인해서 우리가 커미션과 보너스를 받는 그런 시스템, 그런 플랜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cash cow plan인데 가정용품을 금강 개념으로 다른 사람한테 알리고 그 사업을 알리면서 교육과 서비스를 담당하고 그 사람이 또 다른 사람과 다른 가정과 함께 공유하는 것을 가르치는 것. 뉴스킨에서 하는 그 가리키는 그 shadow plan 같은 거죠. 그래서 그걸로 인해서 커미션과 보너스를 받을 수 있고 그것으로 고수익을 창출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마케팅의 목적을 보게 되면 상품과 서비스를 구매할 소비자 커뮤니티를 확인하고 구축하는 데 있다라고 하는데, 이것은 구전 광고이고, 그리고 자기 사업을 할 수 있고 자신이 공급업체의 사업 파트너가 되어 공급자 대리인이 되는 것이고, 또한 독립 사업자는 수익에 제한이 없고 커뮤니티를 크게 구축할 수 있도록 수익이 높아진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시장이 얼만큼 크냐 하면 모든 가정에서 그 매달 770불을 쓰기 때문에 1년에 9,250불이고 미국 내에 1억 2천만 명만의 가정들이 다 쓰기 때문에 이 통계를 하게 되면 매년 1조 원 이상이 된다라고 다시 얘기하고 있습니다. 월마트가 제품을 유통하는 방식은 제조업체에서 그 공급을 받아서 판매원이 판매를 하고 또 월마트로 와가지고 거기에서 이문을 남겨서 그 이문을 가지고 그 월튼의 가족이 5명이서 나눠 받는 그런 방식이었다고 하면, 우리가 얘기하고 있는 책에서 얘기하고 있는 가정의 금맥을 캐는 사업의 제품 경로는 공급자가 제조자가 이것을 제조해야 했을 때 내가 그것을 다른 사람에게 전달을 하고 그와 같이 할 수 있는 그 열린 마음과 독립적인 사업가로서 배우는 데 열의를 가지고 일을 하려는 의지를만 가지면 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서에서 그 시금석에 대한 것을 나오는 그것을 간단히 소개하게 하면은 이 사서가 이 조약돌을 찾기 위해서 금으로 변하는 조약돌을 찾기 위해서 돌을 계속 던져서 없애다가 그게 습관이 되어서 나중에 시금석을 찾았는데도 그것을 바다에다 던졌다라는 그 이야기인데, 우리가 그것을 가정용품은 시금석과 달리 그 소유한 것이 따뜻한 것이 아니라 아주 뜨겁고 날이 갈수록 더 뜨겁다고 합니다. 가정에서 금을 캐는 독립적인 사업자가 되고 다른 사람과 똑같이 하도록 원칙을 가르쳐주면서 일상생활용품과 서비스를 마치 마술처럼 커다란 수익을 창출하는 금광으로 바뀌는 놀라운 현상을 확인할 수 있다라고 이 책에서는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얘기하고 있는 뉴스킨 사업을 여기에서 설명하는 것처럼 너무 똑같이 얘기해서 놀랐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